안녕하세요. 스토리지 코인 우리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스토리지 코인이 약 15% 정도의 좀 단기 급등이 나오면서 직전의 고가 라인들을 뚫어내는 돌파 시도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 일봉상의 이제 큰 관점에서의 스토리지 코인이 자, 과거의 저항이었던 우리 530원을 탈환을 하고, 그리고 강한 저항 라인, 자, 680원 구간에 우리 지지였으나 이탈하고 저항 라인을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하는 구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우리 스토리지 코인 돌파 자리 눌림목 매매 전략과 그리고 단기 저항, 즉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예측해보는 자, 그런 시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토리지 코인 오늘 지금 분봉상 매수세가 오늘 아침부터 강하게 좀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분봉상 강한 눌림목 가격대인 610원, 그리고 우리 620원, 그리고 요 라인에서의 눌림 구간 590원 라인, 요 세 가지 밑으로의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위로 오늘 이야기 드리는 목표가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추가 수익과 성공적인 투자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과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세요. 자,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이제 5% 10%씩 이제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도록 수급 들어오고 있는 코인들, 메이저 코인들 계속해서 매수 매도 타이밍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자서 코인으로 수익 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특정 코인에 물려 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앱토스 코인을 포함한 메이저 코인들 저희가 몇백 프로씩 수익도 크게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내가 폭등하기 전 미리 선점해서 공략하고 몇백 프로 수익도 꾸준하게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남겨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우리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앱토스 코인, 우리 오브스 코인, 톤 코인 27%, 솔라 코인 10%, 샌드박스 30%, 네, 그리고 1월달 계좌 수익 우리 49% 정도 이제 수익을 냈고요. 자, 100% 몰빵해서 49% 수익인 게 아니라 비중 10%, 20% 공략해서 계좌 수익 49%에 이제 1억 7,800만 원의 수익을 이제 만들었고, 헤데라 코인 145%, 카이버 네트워크 76%, 네, 이렇게 수익을 많이 꾸준하게 좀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자, 함께 나도 코인으로 야무지게 매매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타점 공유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니까 소통방 입장에서 상담받고 앞으로 어떤 코인들 가지고 수익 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 우리 뭐 검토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큰 관점에서 우리 스토리지 코인의 우리 지지와 저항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이야기를 드릴 텐데요. 먼저 분봉상 오늘자 강한 지지선은 저는 이제 610원에서 620원, 길게는 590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강한 거래량이 터졌고 이 거래량 터진 이후에 가격대를 지지받고 반등한 우리 590원이 마지노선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마지노선 다음은 한번 시세 추가적으로 나오고 눌렀다 반등하고 눌렀다 반등하고 눌렀다 반등한 강한 또 분봉상의 지지 라인이 610원에서 620원 라인입니다. 그래서 즉 오늘 680원 그리고 610원 요렇게 박스권 등락 안에서의 흐름이 지속되는 시나리오, 그리고 요 680원을 강하게 뚫어내면서 추가 상승을 분출하는 시나리오, 아니면 요 610원을 그리고 590원을 이탈하면서 새롭게 만들어진 저점에서 요 구간을 저항받고 추가 낙폭을 확대하는 시나리오, 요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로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아직까지는 요 610원과 620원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추세 이탈이 아니기 때문에 600원 초반 저가 매수, 590원 안 깨고 반등할 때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해서 여러분들 올라갈 때 1차 요 추세 상단 680원 목표로 우리 눌림시 진입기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680원 구간을 자, 돌파한다라는 거는 자, 위로 자, 과거의 매물 라인들까지 추가 상승을 보내겠다라는 의지가 이 돌파 자리를 만들었다라고 봤을 때, 자, 그 다음 상방은 제가 봤을 때는 대략 770원 정도까지 열려 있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과거의 시세를 이제 반납한 구간에서의 제가 되돌린 구간에서의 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면요. 자, 요렇게 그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요 라인 지금 680원 라인이 과거에 이제 저항을 지지를 깨고 저항받다가 깨면서 낙폭을 확대를 했고, 이번에 자 530원 라인을 탈환하면서 다시금 요 저항 라인까지 지금 확대를 한 상황이에요. 근데 요 저항을 돌파했을 때는 자 770, 800원 라인대의 매물벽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관점에서 자 우리 눌림시 저가 매수 진행한 물량은 1차 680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2차 770에서 800원 라인, 그리고 3차 목표가는 저는 이제 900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면서, 자, 오늘 스토리지 코인이 과거 1300원에서 300원까지 이제 큰 폭으로 조정을 받고, 그리고 나서 지금 바닥에서부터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요 매물 라인들을 자, 돌파하는 돌파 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 고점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높아지고 저점도 점점점 높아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가늠해서 여러분들이 올라가면 770원, 800원 라인 추가 수익 실현 관점으로 접근하시고요. 눌러주면은 오늘 이야기 드린 지지 구간 안 깨고 반등하는 추세 하단 다시 공략해서 추가 수익을 얼마까지? 3차 900원까지 수익을 더 극대화시키는 매매 전략 좀 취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의 핵심이었던 오늘자 앞으로 어떻게 여러분들이 추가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분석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알려드린 핵심 지지와 저항 라인들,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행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혼자서 매수매도 타이밍 잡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타점에 대한 부분들 무료로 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코인으로 크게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꾸준하게 단타로 수익을 창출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톡방, 소통방 입장에서 그리고 추천 문자도 같이 받아보시면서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